안녕하세요. 이번 대중속의 클래식 영상 기말고사 콘텐츠로 찾아뵙게 된 남서울대학교 이공일 공공공 삼일 학번 전자공학과 박은수 학생입니다. 어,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를 도와줄 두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대중속의 클래식 유튜브 콘텐츠 작업을 도와줄 지나가던 할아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같이 도와줄 창구라고 합니다.
일단 저와 두 분의 소개 영상을 설명해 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제가 이번에 컨텐츠로 할 어디서 많이 들어본 클래식 음악에 대한 소개를 알아볼 거고, 어, 순서로는 간략히 제가 선정하고 인기 있고, 어, 무명의 클래식을 다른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이나 영화, 드라마, 예능, 어, 리메이크한 곡들을 브금으로 들어볼 건데요. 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처음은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어떻게 들으셨나요? 혹시 이 중에서 아시는 노래가 있나요? 저는 하나쯤은 꼭 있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곡가와 아는 확실한 곡은 몇 개쯤인가요? 제 예상으로는 완벽히는 잘 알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들으면서도 정말 다시 듣고 싶을 정도의 생각이 드네요. 처음 베스트로 선정된 드보르작의 신세계 교향곡 사악장인 곡인데요. 이 곡은 조스바 광고 노래라고 하면 한 번에 안다고 합니다. 물론 저도 조스바 광고라고 한다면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 이 곡을 듣고 그냥 광고 노래라고 생각했는데 클래식에 포함되고 드보르작이라는 유명한 작곡가가 만든 줄은 몰랐습니다.
다음 베스트 사는 제가 소개해 보겠습니다. 베스트 사로 선정된 많이 들어봤지만 제목을 잘 모르거나 작곡가를 잘 모르는 곡이라고 선정된 곡은 월광소나타입니다. 월광소나타는 음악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유명하지만 그냥 일반의 경우에는 많이 들어봤지만 제목이나 작곡가가 확실히 모를 것입니다. 이 곡의 작곡가는 제목을 들으면 바로 알거나 헷갈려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곡의 작곡가는 베토벤이며 유명한 애니메이션인 코난에도 이 곡을 주제로 한 이야기 편이 있었습니다.
자, 다음 베스트 삼로 선정한 곡은 쇼팽의 흑건입니다. 쇼팽의 흑건이라는 곡은 영화 말할 수 없는 비밀로 유명한 곡인데 이 영화를 패러디하여 유튜브나 장기자랑에도 많이 나간다고 하네요. 쇼팽의 흑건 외에도 쇼팽의 왈츠 등 많은 클래식 음악들의 내용이 담겨져 있고 영화에서는 쇼팽의 흑건을 백건으로 바꾸어서 치는 장면도 나와 흥미로우니 클래식을 많이 알아가고 싶다면 한번 꼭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아, 뒷광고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잠깐 감상해볼까요?
哇，把黑键变白键呢！
쇼팽의 흑건은 작품 번호 열 번에 다섯 번이며 오른손이 검은 건반만 연주한다고 해서 흑건이라는 별칭을 얻었다는 정말 흥미로운 내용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다음 베스트 이로 선정한 파헬벨의 캐논 변주곡입니다. 혹시 캐논 변주곡을 아시나요? 저는 다섯 개의 곡 중에서 베스트 이로 선정하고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캐논 변주곡을 일렉 기타로 치는 것이 가장 듣기 좋았고 이 방식이 많이 들어봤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 곡이 많은 사람들이 클래식이라고 생각 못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곡을 잘 알지만 작곡가는 한 번도 들어본 적도 클래식인 줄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더욱 작곡가에 관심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이 곡은 정말 모두가 안다고 생각하고 좋은 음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곡은 또 최근의 드라마인 슬기로운 의사생활 오에스티로 나온 곡인데요. 이 사진은 예능에서 합주한 사진이라고 하네요. 이 곡의 작곡가는 파헬벨이라는 작곡가이고 이렇게 현재까지 많은 사랑을 받는 캐논 변주곡은 다양하게 편곡되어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지금 듣고 있는 곡도 캐논 변주곡과 애국가를 합친 곡이라고 하네요. 잠시 감상해 볼까요? 저도 갑자기 기타를 잘 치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모두가 알 수밖에 없는 곡인데요. 베스트 일로 선정된 곡은 바로 바그너의 결혼행진곡입니다. 이 곡은 평생에서 정말 안 들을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결혼할 때 말고도 드라마나 영화 장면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 곡의 작곡가는 바그너인데 결혼식장에서 신랑 신부가 입퇴장을 할 때 듣게 되는 곡입니다. 이 곡은 따로 애니메이션이나 그러한 브금으로도 결혼 장면으로 많이 나오게 되며 흔히 듣는다고 생각하지만 작곡가를 잘 모를 것이라 생각하여 베스트 오 안에서 일 위로 선정하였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누어서 보았는데요. 순서는 상관없이 모두 좋은 곡이고 꼭 알아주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런 컨텐츠를 제작해 보았습니다. 모두 이 다섯 가지의 작곡가 및 간략한 내용 기억하셨나요? 마지막으로 간략히 들어보고 맞추어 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봐주셔서 감사하고 처음에 들었을 때 몇 개 맞추었고 나중에는 다 맞추었나 확인하면 재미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